잘 되고 있어요?
네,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금정구민 여러분, 꽤 오랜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좀 하지 말라고 해주세요.
예, 연호 좀, 예, 말씀 좀 경청해 주십시오.
네. 아, 지금 이 나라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아, 자영업자들이 백만 명씩이나 폐업을 했고, 또 의료 대란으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경제가 나아질 것 같지도 않고 민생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 에, 정부의 대책은 정말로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 정부가 이 나라의 에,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데 현재도 어렵고 미래는 더 어려울 것 같은 암울함 때문에 우리 국민들께서 참으로 힘들어하십니다. 아, 이번 금정구청장 보궐선거는 좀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아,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께서는 지난 총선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기존의 국회 의석이 삼 석이었는데 한 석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저희는 정권에 대한 엄중한 심판을 해야 이 정권이 정신을 차리고 지금까지의 정책 기조와는 좀 다른 방향으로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전국적으로는 정권에 대한 확실한 심판을 했습니다. 그러나 부산이나 경남 이런 지역에서는 사실 그렇게 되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선거는 언제나 심판의 성격을 갖습니다. 국민들로부터 주권을 위임받은 정치인 또는 정치 세력들이 잘하면 계속하게 하고 잘못하면 책임을 물어서 그 자리에서 내려오게 해야 이 정치가 국민들의 주권 의지를 일상적으로 제대로 반영하게 됩니다. 그게 진정한 민주주의 대의민주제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보궐선거는 규모가 작기는 하지만 정권에 대한 이 차 심판의 성격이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산의 금정구청장 선거가 정권에 대한 이 차 심판으로 지금처럼 계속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우리 국민들이, 부산 시민들이, 금정구민들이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점을 꼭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지금 이 엉망진창인 국정이 제대로 다시 정상화될 여지가 생깁니다. 국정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천만 국민들의 삶이, 이 나라의 미래가 달려있는 일입니다. 아, 그런데 과연 이 정권이 우리 국민들의 삶에, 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은 하고 있는지, 정말로 필요한 정책을 제대로 만들어내는지, 열성을 다해서 일하고 있는지 저로서는 전혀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부족한 게 많습니다만 지금 이 국정을 이런 식으로 그대로 방치할 수 없다고 생각이 되시면 우리 김경지 후보 이번에 저희 준비 잘 된 후보니까 금정구청장으로 선택해서 금정구의 희망도 새롭게 만들고 이 정권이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정신 차려라. 이런 뜻의 회초리도 한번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파이팅! 우리 후보도 한 말씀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금정구청장 후보 김경지입니다. 서동시장에 왔습니다. 금정구에서 가장 큰 전통시장, 금정구에서 가장 역동적인 서동시장에 민주당이 왔습니다. 김경지가 왔습니다. 민생 경기 침체로 힘든, 그리고 의료 공백, 의료 불균형으로 힘든 시민들을 뵙고 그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그들의 시민들의 어려움을 듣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잘 듣고 잘 반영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정권, 실정의 정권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신호를 분명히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밀지 말고, 밀지 말고. 잠깐만요. 잠깐만, 밀면 안 돼요, 안 돼요, 밀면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